안녕하세요. 저는 이번에 kccc 이지스에 입단한 김윤성이라고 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에 kccc 이지스에 합류하게 된 포워드 윤기찬입니다.
안녕하세요. 이번에 kccc 이지스에 입단하게 된 포워드 강태현입니다.
일단 뭐 기본적으로 형들이 이제 다 잘 챙겨주시고, 그리고 이제 또 사직 체육관 가서 이제 좀 경기를 뛰어봤는데 어, 확실히 팬분들이 엄청 열심히 응원해 주시니까 뛸 때 힘이 엄청 많이 났던 것 같아요.
저도 뭐 부산 사직체육관 한번 인사하러 가봤는데 팬들이 너무 열심히 응원해 주셔서 저도 빨리 일 군에 올라가서 사직체육관에서 경기하고 싶다고 생각했고요. 형들도 다 너무 잘 챙겨주고 있습니다.
또 일단 형들이 다들 너무 잘 챙겨서 너무 좋고, 약간 지난번에 태현이랑 같이 사직체육관 가서 인사드렸는데 잘 응원해주시고 그래서 저도 일 군에 빨리 올라가서 경기 뛰고 싶다는 생각했던 것 같아요. 원래, 원래 친했습니다. 동, 고등학교 동기예요.
윤성이랑 저랑 중학교 때부터 처음 봐가지고 그때 이제 농구 캠프에서 만났는데 윤성이가 자유투를 쏘는데 백차를 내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아, 자유투가 별로 안 좋은 친구가.
기찬이가 그때 충전기를 안 가져왔었거든요, 캠프에. 그래서 제가 기찬이한테 한번 애교 한번 보여주면은 내가 뭐지 충전기 빌려줄게 이래서 진짜 그러면은 기찬이가 막 애교 보는 핸드폰에도 지금 있거든요.
윤성이 형은 제대로 기억이 안 나는데 기찬이 형은 사천적인 매력이 있어가지고 첫인상이 좀 세게 박혔던 것 같아요.
뭘 할 거냐면 본인들 프로필을 이제 작성을 할 건데
네. 바로 하면 되나요?
취미?
취미? 취미가 뭐였지 나?
취미? 음.
세 분 다 I시죠?
저 이예요.
전, 전 아이예요.
형 이해요?
어.
근데 그래 보이긴 해요.
아니 그때 B리그 개막전 때 가니까 남천에서 노래 불러가지고
맨날 그래요.
디리그 개막전 때요?
춤추고 막. <laughs> 그때 쟤랑 보시지 않았어요?
언제?
너 그때 응원, 응원가 배우고 나서 나갈 때.
아.
이 선택 이유가 이게 원래 다 둘 다 제가 하려던 번호라서 뺏겨가지고.
그걸 왜 뺏겼어요?
아니 저보다 형들이니까 먼저 하고
야, 그렇게 얘기하면 우리가 뭐가 돼.
아니 저, 저희한테 먼저 쓴다는 말이 없었어요. 그냥 저희가 선택하니까.
아니 근데 형한테는 얘기를 안 했는데 기찬 형한테는 얘기를 했어요.
아 그래? 아, 난 몰랐어요.
기찬 형이 뭐 형 키가 커서 스카우트 했어요?
어.
멋있다.
막간을 이용해서 kcc 하면 생각나는 레전드.
이상민 감독님.
이상민 감독님인 것 같습니다.
<laughs>
아, 그건 너무 사회생활을
아, 감독님이 저한테 해주셨던 말 중에요?
일단 하고.
시합 때 제가 좀 안 풀릴 때 저한테 괜찮으니까 자신 있게 하라고 그랬던 게 제일 기억에 남습니다.
적극적으로 매경기 하라고 했던 게 제가 생각해도 가장 부족한 부분인 것 같아서 그게 가장 기억에 많이 남는 것 같습니다.
저는 일단 가장 좀 기억에 남는 거는 감- 일단 딱 드래프트 했을 때 감독님이 딱 단상에 올라왔을 때 축하한다고 해주셨던 말이 제일 또 기억에 남는 것 같아요. 모자 씌워주시면서 축하한다고 해주셨, 해주셨는데
이게 진짜 맞는 거예요? 얼굴 악마 아니 사탄 아니 사탄?
박차고 그러는 게
아니 뭐
아, 그림 진짜 못 그리는데 그림만 빼고 그리면 안 돼요?
잘 그렸죠?
너를 그린 거야? 만화 캐릭터를 그린 거야? 이게 뭐야 이거?
그냥 겸사겸사 그린 건데요? 이건, <laughs> 이건 좀 너무하잖아요.
너 봐봐, 너 탈모야?
오리 머리 있으면 좀 이상하잖아요.
오리를 그린 게 아니라 너를 그리라고.
이렇게 할까요?
이렇게 왼, 왼쪽부터 이렇게.
제 이름은 강태현이고 저는 이천오 년 사월 팔 일 생이고 신장이랑 체중은 백구십칠에 팔십칠 킬로그램고요. 취미는 이제 노래 듣는 거랑 영화 보는 걸 좋아하는데 아무래도 노래를 좀 더 많이 듣는 것 같아요. 그리고 별명이 오리인데 그래서 이제 얼굴 그리기도 형들 다 식상하게 제가 얼굴 그리길래 제가 이제 오리로 그려봤고요. <laughs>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피고 저는 좀 많이 내성적인 성격이라서 살짝 초반에 좀 낯을 많이 가리고요. 좋아하는 음식은 주로 한식을 좋아하는데 그중에 소고기 뭇국을 좋아하는 편입니다. 농구를 시작한 계기는 저희 형이 또 농구를 하고 있는데 형 따라서 시작하게 되었고요. 등번호는 이십칠 번인데 이 이유가 첫 번째로는 이제 팔 번을 <laughs> 달고 싶어 했고 두 번째로는 십사 번을 달고 싶어 했는데 기찬 형이랑 윤성 형이 단다길래 제가 어쩔 수 없이 이십칠 번을 달았고요. 성장시키고 싶은 부분은 이제 투지랑 패기, 뭐 적극성 그런 부분이 제일 좀 부족하다고 생각해서 성장시키고 싶고요. 이번 연도 시즌 목표는 일 군 엔트리에 포함되는 게 이번 시즌 목표입니다. 아니요, 형들이랑 좀 빨리 친해질 것 같아요. 먼저 이렇게 잘 다가와 주셔서 저도 빨리 친해질 수 있었던 것 같아요. 이 번 달았습니다.
이 번?
원래 한 자릿수를 좋아하는데 기찬 형이 팔 번을 단다길래 제가 <laughs>
아니, 준용이 형한테 가서 이 번 달라고 할 생각은 안 해요.
준영이 형한테요?
네.
좀 이십칠 번이 좀 마음에 들어가지고 다음으로 넘어가시죠.
일단 저는 이름 윤기찬이고요. 생년월일은 이제 이천사 년 칠월 이십구일이고요. 신장이랑 체중은 이제 백구십사에 구십일 킬로그램고, 취미는 이제 제가 게임하는 거랑 영화 보는 걸 좋아해서 적었고요. 그리고 <laughs> 별명은 또라이라고 주변 사람들이 많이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저는 이제 분위기 좀 띄우려고 활발하게 하는데 사람들은 그걸 못 받아들이더라고요. <laughs> 그리고 엠비티아이는 이에스티피고 제 성격은 이제 활발하고 제가 제일 좋아하는 음식이 이제 순댓국을 제일 좋아하고요. 농구를 시작하게 된 계기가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제가 좀 키가 컸어가지고 농구 코치님이 스카우트 하셔서 제가 하게 됐고, 등번호는 팔 번이고요. 이유는 이제 코비 브라이언트를 좋아해서 팔 번을 달았는데 이제 이십사 번이 이제 그 문유현 선수라고 제가 따라하는 것 같아서 <laughs> 일부러 안 달았습니다. 성장시키고 싶은 부분은 이제 공격에서 좀 약간 세밀한 부분을 성장시키고 싶고요. 이제 이번 시즌 목표는 이제 통합 우승입니다. 형들과 다 같이 벤치에 딱 이제 앉아 있는데 뒤에서 막 엄청 응원을 열심히 해주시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이제 들어가서 실망시키지 않겠다 했는데 실망시킨 것 같습니다. 죄송합니다.
잘했잖아요. 너무 방송용 멘트인데?
이거 꼭 넣어주세요. 평소에 같이 지내보면 일단 쓸데없는 말을 많이 한다고 <laughs> 그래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쓸데없는 말을 한다기보단 갑자기 옆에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그래가지고 그런
드립 같은 걸 진짜 좀 많이 치는 것 같아요.
<laughs> 그런 부분이 살짝.
제가 국물 음식을 좀 좋아해서 순댓국이랑 또 부대찌개도 제가 좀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좀 두 개 좀 좋아하는 것 같아요. 저희 식당은 그거와 관계없이 너무 이게 막 고기랑 이런 게 잘 나와가지고 너무 이제 만족하면서 먹고 있습니다.
일단 제 이름은 김윤성이고 공사 년 일월 십구일생입니다. 신장은 백구십팔에 구십 킬로그램 정도 나가고요. 취미는 그 엠비청인데 농구 관련 또 하지 말라 해서 롤체라고 요즘 또 하는 게임이 있는데 그거 적었고요. 별명은 팬분들이 약간 한교동이라고 뭐 캐릭터 같은 게 있는데 그거 닮았다고 해주셔서 한번 적어봤어요. <laughs> 엠비티아이는 아이에스티제이고 성격은 약간 처음엔 좀 내성적인데 약간 좀 친해지면 좀 장난기 많은 성격 같아요. 좋아하는 음식은 약간 고기류는 약간 웬만한 건 다 좋아하는 것 같아요. 농구를 시작한 계기는 어렸을 때 키가 좀 많이 컸어가지고 친구들이 막 하고 그랬어서 약간 저도 한번 같이 해봤는데 좀 생각보다 소질이 있었어서 좀 시작하게 됐고, 등번호는 원래는 옛날에 십일 번을 달았었는데 십일 번은 이렇게 영국 일 번이기 때문에 <laughs> 십사 번을 <laughs> 달게 됐고, 그냥 남는 번호 중에 가장 좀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십사 번이. 성장시키고 싶은 부분은 약간 프로에 와보니까 형들이 다 웨이트적으로 좋고 그래서 약간 좀 웨이트가 많이 부족한 걸 느껴서 좀 웨이트적으로 좀 더, 더 보강하고 싶고, 이번 시즌 목표는 약간 일 군에서 한번 시합을 뛰어보고 싶어요. 약간 좀 소고기를 제일 좋아하는 것 같아요. 확실히 비싸니까 <laughs> 맛있더라고요.
저는 네, 안 들었던 것 같아요.
저는 약간 여러 군데 많이 들어왔어요. 축구 이런 것도 들어왔었고, 그리고 조, 조정이라 하나?
아, 네.
그런 거, 그런 것도 들어왔었고, 아, 되게 많이 들어왔었어요. 뭐 여러 가지 해보라고. 다 키가 워낙 컸었어가지고 어렸을 때는.
윤성이 중학교 때가 지금 이 키였을 텐데.
어.
거의 비슷해요. 네. 가장 좀 제일 재밌었고 좀 그래도 가장 가능성 있어 보였던 것 같아요.
저는 아예 생각 못하고 있었어요. 네.
뭐 가능성은 있겠지만 그래도 좀, 어, 잘 모르겠다 약간 해서 어느 팀을 가든 열심히 하려 했는데 마침 또 딱 제가 제일 좋아하는 케이씨씨여서 열심히 <laughs> 하려고요.
저도 한 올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했었는데 딱 뽑혀가서 너무 좋았던 것 같아요. 어쨌든 여기서는 제일 마지막에 물렸다 보니까 계속 안 불리다 보니까 와 이거 진짜 안 뽑히면 어떡하지? 안 뽑히면 어떡하지? 그런 생각이 멘붕이 있었어가지고 성균관대 했을 때 어? 난가? 이래, 이랬, 이랬어가지고 올라가는데 막 아무 생각도 안 나고 <laughs> 그래서 멘트도 있었는데 다 못 말했거든요. <laughs> 네, 그래서 중간에 빠르게 나-, 내려왔던 것 같아요.
그 감독님 올라가실 때 고려대학교 딱 얘기하면 아, 날 것 같다 했는데 딱 얘기하셔가지고 이제 딱 원래 그 멘트를 준비해온 게 있었는데 그냥 그 딱 걸어 올라가면서 머릿속이 약간 새하얗게 돼가지고 어, 무슨 말을 하려 했지 해서 약간 프리스타일로 저는 내뱉었습니다.
저는 일단 프로에 간다는 그 설렘이 제일 컸던 것 같고요. 시작이 되는 팀이 케이씨씨라서 너무 좋았는데 이제 긴장을 좀 많이 <laughs> 해가지고 단상 위에서는 표정이 좀 굳어 있었어서 그게 좀 아쉬웠던 것 같아요. 오기 전에는 슈퍼팀이라고 많이 불리기도 하고 너무 잘하는 형들도 많아서 많이 부담되기도 하고 걱정도 됐었는데 뭐 와보니까 형들이 오히려 더 잘 챙겨주고 뭐 좋은 말도 많이 해주고 해서 저도 운동할 때 더 많은 도움을 받을 수 있는 것 같고요. 케이씨씨라는 좋은 팀에서 감독님 같은 레전드로 기억될 수 있도록 아직 많이 부족하지만 열심히 해서 뭐 항상 발전하는 선수가 되겠습니다.
일단 워낙 잘하는 형들 많아가지고 어, 내가 여기 가서 <laughs> 어, 어떻게 뭐지 적응을 해야 되지? 약간 이런 생각을 했었는데 와보니까 형들이 다 너무 잘해주고 감독님, 코치님도 다 너무 잘해주셔가지고 너무 좋고 kcc 구단에 입단하게 됐으니까 최대한 많이 형들에게 도움되는 선수 되고 싶습니다.
잘하는 형들이 엄청 많으니까 제가 만약 가게 된다면 이제 형들 좀 뒷바라지 좀 잘해야 돼 이런 생각인데 이제 와서는 실제로 이제 그런 역할을 해야 되고 이제 어쨌든 제 목표가 전승 우승이니까 팬분들이나 이제 감독 코치님들한테 이제 실망을 안 시켜드리기 위해 올해 이제 남은 기간 또 열심히 해서 꼭 목표 달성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기찬 선수 우리 오늘 컨텐츠 했는데 본인이 통합 우승에 기여하겠다고 했거든요. 어때요? 잘하고 있어요?
누구요? 누가요?
공감 가능? 누구지?
아, 고대 통합 우승해?
네. 네. 우리 뭐였지? 기찬이가
아니, 저, 저도 잘 몰라요.
가능해요? 기찬이만 한 거 아니에요?
같이 해야지.
아, 이거지?
우린 이별했다고. 힙합보단 사랑, 사랑보단 돈. 내가 거지라 그녀가 떠났고 난 눈물이 안 나. 심장이 없나 봐. 그래 난 돈이나 벌래. 둘이만은 하나도 안 외로워. 둘이만은 하나도 안 서러워.